한 방 넣을 때는 연료통 그 delay 있잖아요. 쿨 감속 실패하고 나서 그것 때문에. 루인이 좀 멀리 있나? 일단은 가봐야겠다. Whisper 떴고 이쪽인가? 아니고 중앙에 있었나? 아니면 발전기를 안 돌린 건가? 모르겠네. 더 작업은 지금 좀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막 빡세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그래도 빨리 찾아야 되긴 해. 야, 씨, 저기 있었네. 이게 가끔 보면은 Whisper가 되게 헷갈릴 때가 있어요. 어차피 이곳은 많이 안 올 것 같고. 누가 토템을 부셨네. 일단은 저쪽 발전기 위주로 봅시다. 여기 맵이 워낙 인성존도 뚫려가지고 족같은 맵이 됐네. 네, 살인마는 즐게 하는 게 좋아요. 야씨, 애들 고였다 냄새가. 일단은 여기다 걸면은 저기로도 갈 수도 있고. 일단 보자. 바로 안 풀리면 좋은데 바로 풀렸고 어쩔 수 없고. 그동안 저는 또 덫을 깔면 돼요. 여기 주위를 조지는 식으로 하자. 약간 발전기가 말린 것 같으니까. 여기 한 명.
일단 부숴놓고. 이쪽으로 안 갔죠? 그러면은 이쪽 방향으로 안 가나? 어디로 갔지? 나 저쪽 보고 있었는데? 아, 새로운 애네. <clears throat> 아, 할아버지 저기서 조졌어야 되는데. 이거는 잡은 것 같다. 그리고 저쪽에 다시 걸면 좋겠는데, 이거는 거리가 좀 멀다. 그럼 할 수 없이 여기다 걸고. 3띡 4띡. 얘 칼찌 없죠? 2픽 칼찌 없고. 나는 여기 발전기를 봐야 돼 지금. 여기가 다 몰려있기 때문에. 여기다가 이제 하나 더 설치해 놓읍시다. 자살했네. <laughs> 이러면 나야 감사베리 thank you지. 이거는 덫만 줍고 또 이쪽에 몰아서 하면 될 것 같은데. 이거는 무시해도 돼요. 발전기는. Whisper 뜨니까 여기 주변에 있는 것 같고, 꺼졌고, 앞발전기 없고, 여기 뜬다. 그러면 여기 있겠네. 한 명 있죠. 할아버지 다친 할아버지네. 아씨. 유도하자, 유도. 이렇게 하면 죽거든요. 아, 잘 가고. 아, 더 점수 500점 개꿀. 꺼지는 거는 오른쪽에 불이 들어왔다가 꺼졌다가 해요. 아, 리폼님 안녕하세요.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저기는 없고, 지금 여기는 필요가 없겠다. <laughs> 그렇게 막 돌리는 게. 살리러 갔죠? 할아버지 잡은데. 얘 후레쉬니까 얘를 좀 멀리까지 빼야 돼요. 이거는 해놓고 판자까지. 그러면은 내가 볼 때는 여기 매그가 얘를 살리러 올 거야. 원래라면은. 할아버지 아일인가? 숨소리가 안 들려? 이거는 여기 갈고리 걸자. 이제 필요없는 갈고리니까. 돌린 거만 체크하고, 그냥 점수 100점. 이거는 인성전에 한번 깔자 이제. 아우 느려. 안 돌리는 거 같죠? 읽혀지네. 여기 또 있네. 돼지나무 유도합시다. 이거 일단 한대. 인코스를 안 가고 돼지나무 안 돌겠다는 거. 근데 하지만 저기도 더 설계가 돼있죠. 절로 가면은 이렇게. 더 점수! 아, 씨발. <laughs> 아, 내가 500점. <laughs> 꺼졌고. 꺼졌고. 이거 살리러 갔죠? 여기 있다. 얘만 잡으면 끝나 이제. 근데 더 설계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오래 못 버틸 거예요.
딴 데로 안 가나? 이거 유도하는 건데. 그냥 가자. 아, 더 밝게 하고 싶은데. 더 밝게 해줘. 왜 여기만 도는 거야? 어? <laughs> 왜 여기만 도는 거야? <laughs> 뱅뱅뱅 하잖아. 칼침 한 대 맞고. 쫄아가지고 여기 계속 못 있을 텐데 이제. 아웃코스 몰고 부숩시다. 죽었죠? 칼찌가 있으니까 갈만한데 내가 덫을 깔면 돼. 일단 여기 김판자 귀찮으니까 깔아놓고. 얘 해제했으니까. 짝집이 귀찮으니까 짝집에다 하나 깔고. 네, 근데 진짜 연습할 때는 no add-on으로 하는 게 좋아요. 근데 이제 애드온 낀 거랑 안 낀 거랑은 진짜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애드온 끼고 연습하는 것도 좋고 둘 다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하나, 둘. 다음번에 걸 수 있나 이게? 거리가? 걸고. 아까 그리고 눕혔던 곳이 여기였는데 whisper를 봐야지. 꺼졌고. 근처로 간 건가? whisper가 아예 안 뜨네. 꺼졌다. 이거 whisper 안 뜨면은 얘 말라줄 것 같은데. 어디 간겨?
<laughs> Whisper가 아예 안 떠. 에이씨.